1절에 보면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무슨 지도자들 말하는 거죠. 최고 지도자, 종교 지도자는 제사장 엘르아살, 그 다음에 정치적인 지도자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 군사적인 지도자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서, 누가 나와서 지금 요구한다고요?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자, 레위인들은 기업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고 하는 거죠. 여기서 기업은 장사하는, 사업하는 비즈니스의 기업이 아니라 터기자에다가 일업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번역하는 게 당시에는 최초에 이제 개역개정 처음 번역할 때는 기업이라고 말하면 대부분은 이제 유업으로 생각을 했는데 지금 사람들은 기업 그러면 뭐예요? 컴퍼니, 회사 같은 거, 그런 걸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조금 번역을 그냥 유업으로 바꿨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예, 레위 사람들의 족장들이 나와서 다른 지파들에게 요구합니다. 뭘 요구해요? 레위 지파는 기업이 없어요. 땅 분배를 안 받았어요. 그러면 레위 지파는 그 가나안 땅 정복할 때 전쟁에 참여 안 했을까요? 아니요. 레위 지파도 참여했어요. 물론 전쟁에 참여하는 게 레위 지파는 좀 다르죠. 왜냐하면 그 성막을 두고 다니는 일을 하고 하니까 종류가 좀 다르긴 했지만 여전히 가나안 정복 전쟁에는 함께 적극적으로 참여했어요. 근데 다 전쟁 같이 다 했는데 나머지 모든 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았어요. 땅을 다 나눠서 분배받았어요. 근데 누구만 못 받았다? 레위 지파만 못 받았다. 그러면서 레위 지파에게 계속 주어졌던 말씀 혹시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다. 아유, 너무 너무 아름다운 말이죠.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업입니다. <laughs> 아멘 안 해. 무슨 함정이 있을까 봐 아멘을 안 해. <laughs> 너무 멋들어진 워딩이죠. 우리 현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유업이에요. 기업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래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럼 어디서 먹고 살아요? 아니, 이렇게 잠은 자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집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기업을 분배한다는 것, 땅을 분배한다는 건 뭐냐면 지파별로 전체 영역에서의 땅을 분배할 때 레위 지파의 영역에 큰 땅은 없어요. 대신 어떻게 한다? 각 지파가 레위 지파에게 성읍을 분배해서 나눠줘야 돼요. 그 내용이 여러분 읽으신 것처럼 4절부터 그핫 자손이 뭘 주냐면 그핫 자손 중에서도요. 여러분 아론의 자손들 따로 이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건 제사장 지파니까. 그죠? 그래서 거기는 어떻게 13성읍을 받아요. 그래서 유다, 시므온, 베냐민 지파 중에서 13성읍을 받고, 그런 식으로 나머지 그핫 자손에서는 어떻게 받는다고요? 10성읍을 또 받고요. 그럼 이제 세 개 중에 하나 끝났죠? 나머지는 게르손하고 므라리 남았는데 게르손은 13성읍, 므라리는 12성읍을 받았다. 자, 여기까지는 뭐 어렵지 않죠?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보십시오. 레위 사람들의 족장이 와가지고 땅 주십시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각 지파들은 그 땅 어떻게 얻었어요? 피 터지게 싸워갖고 <laughs> 얻었잖아요. 자기들 입장에서는 하나님 주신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복했고 전쟁해야 했고 투쟁하고 싸워야 됐죠. 그래서 땅을 실컷 얻어놨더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레위 지파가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땅의 영역은, 그 지역은 누구 거야? 각 지파의 땅이죠. 재산이죠. 소유가 됐잖아요. 근데 그거 나눠줘라 하면 기분 좋을 사람 한번 손 들어봐요. 여러분들 중에. 그 나눠줘라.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기분 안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 보면 2절에 보면요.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했다고 하는 거예요. 실로는 지금 어디예요? 길갈은 전투하면서 일종의 베이스 캠프 같은 거였잖아요. 그죠? 근데 실로는 뭐예요? 이제 회막이 지어진 종교적인 중심지예요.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되, 핵심이 여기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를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대로 묻는 거예요. 이게 뻔뻔하게 땅 주십시오 하는 게 아니라 이건 당당하게 주장해야 할 권리예요. 왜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니까. 레위 지파는 지금 각 이스라엘 지파에게 당당하게 땅을 요구하는데 그게 민수기에 나와 있거든요. 민수기 35장 1절에서 8절 말씀 보면 조금 길지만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뭐라고 했냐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뭐에서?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이게 뭐다? 레위인에게는 레위인 지파를 위한 기업 통째로는 없어요. 그러나 이 레위인들은 어떻게 될 거다? 각 이스라엘이 받은 몫을 땅으로 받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제가 사실은 이런 설교를 되도록이면 우리 교회 사역하면서 잘 안 했어요. 저 어렸을 때 제가 이런 설교에 좀 상처가 좀 있거든요. 목사님들이 매일 어떨 때 이런 설교 하는 줄 알아요? 그 좀 사례 올려달라고 할 때, <laughs> 그럴 때 꼭 이 설교를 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게 마음에 안 편해가지고 제가 이거 잘 얘기 안 하는데 오늘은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레위인이 받아야 할 건 누구한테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나머지 11지파에게 다 나눠주신 거예요. 여러분, 거저 나눠주셨어요? 그리고 뭐 어떻게? 그거 레위 지파하고 나눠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것이 거저 받은 은혜라는 걸 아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나눠주는 게 레위 지파한테 좀 떼어주는 게 아깝다 안 아깝다? 안 아깝죠. 근데 그게 자기가 애써서 힘써서 노력해서 얻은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떨까요? 그거 좀 레위 지파한테 나눠줘야 돼 라고 명령하면 어떡할까요? 싫은데요? 내가 이거 받으려고 이거 얻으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요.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질문해 봅시다. 여러분 급여 받죠? 여러분 사업하면서 돈 벌죠? 그거 어떻게 해요? 얼마나 애쓰며 번 거예요? 얼마나 고생하며 벌었어요? 근데 그거 레위인에게 나눠줘라 그러면 어때요? 그러니까 두 가지로 나뉜다니까요. 그것이 하나님 주신, 물론 우리 애쓰고 출근하고 힘들게 일하고 뭐 저 위에도 눈치도 봐야 되고 신경도 써야 되고 더러운 거 참아가며 일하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땅 정복도 마찬가지라니까요. 그렇게 한 거 맞아요. 그러나 궁극적으로 그 땅을 주신 이는 누구다? 그 유업을 주신 이는 누구다? 여호와 하나님이다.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야, 그거 좀 나눠줘라 하면 어떻게 해요? 아멘 한다고. 사실 우리는 우리가 노력하고 애쓴 것보다 적게 번다고 생각하죠? 아니에요. 우리가 애쓰고 노력한 것보다 하나님 많이 주세요. 근데 뭐 하라고? 레위 지파와 나누라고 주시는 거예요. 현대사회에 어떤 레위 지파가 있을까요? 물론 저는 교회 안에서 사역자들이 레위 지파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요. 그건 당연한 거고. 그러면 다른 직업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 레위 지파 같은 일들이 지금 전문화된 일들이 너무 많아요. 뭐 사회복지에 일하시는 분들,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사람들 돕는 일들을 하시는 분들, 저는 그런 분들이 다 레위 지파라고 생각해요. 그럼 그런 분들 위해서 나의 분깃을 조금 떼어주는 것 어떨까요? 떼어줘야죠. 당연히 떼어줘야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한다? 아, 저것들한테 내가 왜 내 걸 나눠줘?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 참 신기한 게 보면요. 여기 보면 3절에 보면 보세요. 여호와의 자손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여기에는 갈등이 없어요. 고민이 없어요. 왜? 그들은 알았거든요. 그거 하나님께서 주신 거라는 거. 목사님, 저는 월급 얼마 받지 못하는데요. 그거 하나님 주신 거예요. 하나님 주신 거라고 믿으면 어떻게 해요? 레위 지파와 함께 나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게 내 노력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된다? 나누긴 못 나눠. 그건 나 지금 내가 먹을래도 없는데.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들이 각각의 성읍을 쫙 나눠놓고, 이게 핵심은 이거예요. 성읍을 쫙 나눠놓고 그 레위 지파들에게는 어떻게 나눠줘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13성읍, 10성읍, 또 13성읍, 12성읍 이렇게 해가지고 쫙 나눠놨어. 근데 어떻게 해서 나눠줘요? 제비뽑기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능력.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각 지파들마다 레위 지파의 땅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어제 말씀에 레위 지파가 이미 받은 성읍이 있었어요. 혹시 기억하세요? 도피성이에요. 도피성은 레위 지파에게 주어진 거예요. 6개의 도피성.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각 도성들을 가지고 레위 지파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참 신기한 게 뭔 줄 알아요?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여기 그핫 자손 중에 아론의 자손들이 받은 그 성읍이 어떠냐면요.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13 성읍을 받았다고 하는데 거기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그게 뭐냐면 예루살렘 근처예요. 아직 예루살렘은 다윗 시대 돼야 그 점령해요. 근데 지금 그 근처에 제사장들이 이미 다 포진해 있어요. 하나님, 그게 이게 하나님의 역사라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니까요. 뭐 하나님께서 거기다가 제비뽑기 해가지고 다 이렇게 포진해 놔요. 거기다가. 왜? 나중에 이제 예루살렘이 거룩한 성이 될 테니까, 성전이 세워질 테니까. 그때 누가 일하게 돼요? 여기 말하는 이 지파들이 일하게 되니까, 아론의 자손들이 일하게 되니까. 놀랍지 않나요? 신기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정말 신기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제비뽑기를 통해서 레위 지파를 이렇게 배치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핵심적인 게 이런 게 있어요. 그럼 레위 지파가 뭐 하는 겁니까? 제사를 돕기도 하지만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 말로 하면 성경 가리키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떻게 순종할지를 가리켜야 돼요. 근데 그게 중앙성소에 와가지고 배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 각 지파들이 성읍을 분배받고 각 11지파의 땅들에 다 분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뭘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방법, 이걸 각 지파들에게 가리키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지금으로 말하면 행정적으로 종교적으로 완벽한 시스템인지 몰라요. 그래서 그러면서 레위 지파에 사는 것들을 보면서 나머지 지파들은 뭘 보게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업이다. 하나님이 이 땅을 주셨지만 이 땅이 기업이 아니라 뭐가 우리의 기업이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다라는 걸 레위 지파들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 또 전 세계에 있는 교회의 모든 목회자들이 그 모범을 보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뭐냐면 목회자를 보면서 아이고 힘들겠다, 아이고 불쌍하다 이걸 느끼는 것이 아니라 와, 목회자들을 보면서 어떻게 해요? 사역자들 보면서 여러분들이 와, 진짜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구나 깨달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업을 주시고 먹고 살 걸 주셨잖아요. 그러면 누가 기업인 거예요, 진짜? 누가 유업인 거예요? 하나님이 유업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유업이라 생각 안 하고 어떻게 살아요? 지금 내 직장이 나를 먹고 살리게 하는 거야. 내 비즈니스가 나를 먹고 살게 하는 거야. 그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레위 지파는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각 지파들 가운데 분산돼서 배치시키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계획이 다 있으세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레위 지파의 이야기를 통해서 깨달아야 해요. 맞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다. 직업이든 직장이든 가정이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 주신 것이다. 결국 누가 우리의 기업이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하나님만 붙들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그리고 내가 레위인처럼 하나님 기업 삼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